자, 이슈 포커스 시사 풍향계 기호일보 한동, 아, 한동식 국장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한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인천공항과 김포공항 통합 논의가 어, 급물살을 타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아, 인천, 서울, 경기도 등 광역의회 의원들이 에, 김포공항 이전을 어, 내년 대통령 선거 공약에 반영할 것을 촉구하고 나섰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아, 인천, 서울, 경기도의 의원들이 지난 십삼 일 국회 정론관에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아, 이들은 내년 대선에서 여야 후보들이 김포공항과 인천공항을 통합해 국가 균형 발전을 도모하는 공약을 제시해야 한다고 촉구했는데요.
예.
아, 이날 기자회견은 인천공항이 자리한 이 중구를 지역구로 둔 조광희 의원과 서구의 김종인 의원, 그리고 계양의 박성민 의원 등이 인천시의회에서 참여했고요. 또 서울시의회에서는 김인재 의원과 우영찬, 이광석, 이호대 의원 등이 참여했습니다.
예.
어, 또 경기도에서도 아무래도 이 김포공항과 인접해 있는데요. 어, 김포공항 인근의 김명원 의원과 이진호 의원 등이 그 함께 이 기자회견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네.
어, 이들 의원들은 김포공항의 문제점을 지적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들이 주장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네. 아, 이들은 김포공, 김포국제공항이 이제 항공기 운항이나 이 노선을 확대하는데 한계에 이르렀고요. 그리고 또, 어, 수도권 지, 그 서부 지역을 단절시켜서 이 수도권 발전을 저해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어, 또 김포공항 이전으로 이 양질의 주택을 공급할 수 있고 이 첨단 벤처 육성과 스마트 도시 개발 등으로 이 국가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다는 점을 주장했는데요.
어,
어, 그리고 그, 그동안 가장 큰 문제로 지적됐던 이 김포공항의 항공기 이착륙에 따른 이 소음과 대기 오염 등의 피해는 물론이고요.
음,
그리고 인천국제공항과의 분리로 이 항공산업 발전이 저해되었다는 점도 이 이유로 들었습니다.
예,
어, 따라서 이에 대한 대안으로 인천공항, 김포공항 이 통합을 제시했는데, 어, 이를 통해서 인천공항 경쟁력 강화는 물론이고요. 이 항공산업 집, 그 산업 집적화로 인천공항 경제권 조성에 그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이런 주장도 펼쳤습니다.
예.
네.
어, 이들 광역의원의 주장에 앞서서 어, 민주당에서는 이미 그 이재명 후보 측에서 인천공항과 김포공항의 통합을 어, 공약으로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어, 알고 있는데요.
네.
이재명 후보가 직접 어, 언급을 하기도 했죠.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는 어, 김포국제공항을 인천공항으로 통합 이전하는 방안을 이 공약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부분이 알려져 있는데요.
네.
어, 이 후보는 양 공항이 통합할 경우에 이 김포공항이 떠난 자리에 아, 신도시를 조성해서 최대 이십만 가구의 주택을 공급하는 방안을 이 공약화하기 위해 논의를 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어, 김포국제공항의 총 토지 면적은 칠백삼십만 제곱미터인데요. 이게 아, 위례 신도시급 이 규모로, 어, 우리가 보통 알기에는 이제 여의도의 한 열 배 정도 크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예.
어, 김포공항 이전으로 이 수도권, 이 서남부 개발을 활성화할 수 있다는 게 이 후보 측 의견이라고 하는데요. 어, 공항 주변은 뭐 대부분 이 국가 소유 공공용지라 기존 신도시와 달리, 아, 민간인 토지 수용에 따른 이 보상비라든가, 아, 이에 따른 뭐 시간 지연 문제도 없고요. 또 여기에, 어, 김포공항 인근의 이 서울 강서 양천구 그리고, 아, 인천 계양구 그리고 경기 부천 주민들은, 어, 그동안 고도 제한에 따른, 어, 기-, 어, 개발 제한과 이 소음 등으로 피해를 입었었는데, 어, 양 공항이 통합 이전하면 이 같은 문제도 해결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음. 예.
네.
예. 어, 김포공항과 인천공항이 실제 통합이 될 경우에 어떤 이익이 있을지 이 부분이 일단 좀 궁금한데, 어, 김포공항에 대한 부분은, 어, 앞서 언급을 했지만은 인천공항은 어떤 이익이 있을까요, 국장님?
네. 네. 뭐 인천 시민들 입장에서는 뭐 당장 이 부분이 이제 궁금할 텐데요.
예.
어, 당장 그 공영 문제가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영 문제.
그 이, 예, 예.
예, 예, 예.
하늘의 이제 하늘길이죠.
예.
어, 김포공항과 인천공항은 그 가까워서 한 십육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예.
어, 가까워서 이 공역이 중첩돼 그 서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로를 통합할 경우에는 어, 공역 효율화는 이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음.
특히 어, 항공정비, 그러니까 엠알오 산업이죠.
어. 예.
항공정비와 도심 항공교통 등 이 항공산업을 중심으로 인천공항 경제권을 확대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되면 뭐 단순하게 양공항의 통합만이 아니라, 어, 인천의 자동차, 자동차 산업, 이 기반 제조업이 이 항공산업으로 이 기술 고도화할 수 있고요.
음.
이렇게 되면은 아, 인천형 양질의 일자리를 대거 육성할 수 있다는 그런 계산이 나온다고 합니다. 네.
예. 양 공항이 이렇게 통합, 통합이 될 경우에, 어, 또 인프라 확충도 뒤따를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이 양공항이 통합되면, 어, 이게, 이게 단순하게 이 공항 기능의 통합만이 아니라, 어, 이를 뒷받침하기 위한 이 각종 인프라 구성이 따라야 합니다.
음.
어, 인천공항과 김포공항의 그 당장 집중되는 이 항공 수요를 그 소화하기 위해서는, 아, 자연스럽게 이 항공산업 발전과 이를 위한 이 교통 등 인프라가 대거 확충될 수밖에 없는데요.
예.
어, 최근 양공항 통합 논의를 놓고 이 반대 목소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공항 통합은 이를 뒷받침할 인프라가 조성되지 않고서는 가능하지 않은데요.
음.
어, 당장 그 인천공항이 진행 중인 이 사 단계 공사를 마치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 운영을 시작하면 연간 일억 육천만, 일억 육백만 명의 이 여객을 처리하게 됩니다. 근데 양공항을 통합했을 경우는 이 수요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이를 감당하기 위해서는 어, 지금 그동안 이 수요가 없어서 미뤄졌던 이 제삼 여객터미널과 제오 활주로를 이 추가로 건설하는 오 단계 사업을 착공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어, 이렇게 되면 인천공항 수요 증가로 영종대교와 인천대교 그리고 인천공항철도의 적자 해소를 통해서 어, 이 그 엠알지라든가 이게 그 최소 수입 보장이죠. 이 부분은 별도 지원할 이 필요가 없게 되고요.
음. 예.
또한 어, 안정적으로 제삼 연육, 연육교도 이 건설할 수 있습니다.
어.
또, 어, 더해서 그 제이 공항철도 그리고 서울 도시철도 구 호선의 인천공항 직결, 또 여기에 제사 연육교 건설 등도 이 필요해질 수 있어서 인천공항을 통한 교통 여건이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이 개선될 수 있다는 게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음.
네.
예. 자, 그런데요. 궁금한 게요. 어, 인천에서는 인천공항과 김포공항의 통합을 국민의힘 소속인 어, 박정숙 시의원이 줄기차게 주장을 했는데 국민의힘 쪽은 오히려 좀 조용한 것 같거든요. 이게 왜 그런 걸까요?
네, 이 저도 그게 궁금한데요. 이 그동안 인천공항, 김포공항 통합 문제는 인천시의회에서 이 박정숙 의원이 외롭게 주장했던 게 사실입니다.
예. 어,
어, 특히 박 의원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무총리실 등의 인천시의회 명의로 양공항의 통합을 제안하는 이 결의안을 대표 발의하기도 했었는데요.
예.
어, 이게 민주당 중심의 이 건설교통위원들이 부결시켰습니다. 어, 뭐, 그, 지역을 위한 일이니까, 그, 이번 그 민주당 중심의 그 기자회견, 양공항 통합을 주장하는, 어, 기자회견을 민주당 의원들이, 어, 개최한 거에 대해서 좀, 어, 의아스럽긴 하지만, 어떻든 지역을 위한 일이니까요.
음, 예, 예.
어, 그렇다 치지만 이제 국민의힘 쪽은, 아, 아무래도 그 이렇다 할 반응이 없습니다.
어,
이 국민의힘, 어, 내부 사정을 보면요.
어,
어, 아직도 이 부분에 대해 정리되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분위기고요. 이 공약으로, 어, 담을 수 있을지도 그 장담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지만 뭐 지역 발전을 위한 일인 만큼 여야가 공약으로, 공동으로 공약으로 제시하면 어떨까, 어, 그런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
음, 예.
어, 그렇게 되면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이 실현할 수 있는 근거가 되기 때문인데 하여튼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며칠 전에 저도 저 비행기를 김포공항에서 좀 탔었거든요.
네네.
근데 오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뭐냐면은 옛날에는 김포공항을 지을 때만 해도 어, 높은 빌딩이 없었어요, 그쪽 주변에.
네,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김포공항에 이렇게 비행기가 쫙 이렇게 착륙을 할 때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와, 이거 이 좀 고층 아파트에 빌딩이 이렇게 많은데 자칫 비행기가 뭐 프로그램이 뭐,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은 무슨 고장이 생기면 이건 엄청나게 큰, 에, 그 사건이 터질 수도 있겠구나, 이런 염려가 되더라, 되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이게 빌딩이 주변에 너무 많아서 이게 좀, 예, 좀 통합의 필요성이 좀 크게 느껴지지, 느껴지지 않나, 어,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죠.
예.
네, 맞습니다. 이게 인천공항으로 되게 되면 이게 바다를 통해서 그 드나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약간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아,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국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이슈포커스 기호일보 한동식 국장이었습니다.